안녕하세요. 이제 백수가 된 당미입니다. 유튜브 시작하고 나서 계속 그 영상을 못 올린 게 진짜 너무 바빴고요. 제가 드라마 연출부로 일을 하고 있는데 정말 정말 일이 많았어요. 막바지라서 더 그렇고 거의 촬영을 너무 많이 나가가지고 10월에 한 연휴 때도 못 쉬고 계속 일을 했고요. 근데 이젠 끝났습니다. 저희 팀 촬영은 끝났고요. 그래서 이제 어떻게 살아가는지 밥을 먹으면서 그냥 제 일상을 한번 찍어보려고 합니다. 지금은 너무 배고파가지고 곤드레밥에다가 계란 넣고 굴소스 넣고 볶음밥을 만들 거예요. 책상에 뭐가 많은데 옮기기도 귀찮아가지고 그냥 이렇게 먹고 싶어요. <laughs> 뭔가 뭘 더 먹고 싶긴 한데 너무 귀찮아가지고 이렇게 원팬을 좋아합니다. 근데 뭔가 이거 다 먹어도 좀 배가 안 부를 것 같아요. <laughs> 어떡하지? 뭐 더 먹을 게 있나? 뭔가 달달한 것보다는 매운 게 땡기는데. 근데 이제 일이 끝났으니까 다이어트를 할 거예요. 그래서 좀 건강하게 먹을 수 있는 거를 많이 사려고 하거든요. 제가 오이를 좋아해서 오이를 이용한 요리를 많이 해 먹을 겁니다. 오이 얼마나 저렴하고 건강에도 좋고 얼마나 좋아요. 원래 제가 오이 참치밥을 진짜 좋아하거든요. 그거를 전에 한번 해먹고 너무 맛있어가지고 자취 시작하고도 한번 더 해먹었어요. 아, 이거 햇반 추가할걸.
제가 이 일이 처음이라서 진짜 많이 혼나고 <laughs> 진짜 덜렁덜렁 어리바리 정신없이 돌아다녔는데 그래도 어떻게 끝났다는 게 참 신기한 것 같아요. 아직 사실 잘 실감은 안 나는 것 같아요. <laughs> 진짜 연휴도 없이 내 시간도 없이 일하는 게 힘든데 또 재밌는 거예요. <laughs> 일하는 게 재밌으니까 그걸 할 수 있는 것 같아요. 재미없으면 그 워라밸도 다 깨져 있는 거 어떻게 버텨요. 근데 뭔가 그렇게 맨날 맨날 보던 사람들 못 본다는 게 너무 아쉬워요. 저는 항상 작품 할 때마다 이전에는 단편 영화여가지고 며칠 이렇게 같이 붙어 있다가 헤어지는 것도 저는 아쉬웠는데, 아쉽고 정들고 그랬는데 이번에는 진짜 드라마니까 더 오래 붙어 있을 거 아니에요. 힘든 것도 힘든 일도 이게 같이 하니까 이겨내는 거지. 그런 느낌이라서 제가 사람한테 정이 조금 많아서 이 헤어진다는 게 아직은 잘 받아들이기가 어려워. 아유, 다 얼마나 답답했겠어요. 막내가, 응? 처음이어가지고 뭐라 하지도 못하고. 그래도 되게 안 징징대고 싶어서 뭔가 되게 쟤한테 버거워 보이는 게 싫은 거예요. 나 안 버겁다는 티를 내고 싶어서. 그러니까 버거워 보이기가 싫어서 힘든 티를 전혀 안 내고 진짜 계속 웃고 다녔던 것 같아요. 그래도 이렇게 웃는 얼굴에 침 못 뱉는다 뭐 이런 말도 있고, 왜 힘든데 죽상하고 있으면은 좋을 것도 없잖아요. 그냥 최대한으로 즐기는 게 낫지. 저도 당연히 웃는다고 웃었지만 죽상이었을지도 모르겠어요. 그래도 웃으려고 노력을 했다. 아, 곤드레밥 벌써 거의 다 먹었어.
아, 햇반을 추가했어.